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이해 안 가는 게 솔킬 따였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정글이가 써먹어갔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는 지시다.
진짜 아유 역겹다 진짜. 버스도 못하는 새끼들은 진짜.
메시아를 믿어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토악질이 나온다. 토악질이 나와.
정복하라!
적을 처치.
이렇게 해야 이긴다 진짜.
우리가
<laughs> 다시 생각해보니까 top은 버린 게 맞았던 것 같아. 이 씨알 새끼 이겨가니까. 아, 그래도 귀여운 새끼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귀여운 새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래, 귀여워서 합격.
소환사 게임.
<laughs>
아지르 하니?
아지르 하니? <laughs> 아지르랑 Sylas 두 개 주로 합니다. 미드 걸릴 땐.
아지르 하실 건가요?
좀 보고요. <laughs> 왜 이렇게 강요하셔?
할미가 옛날에 비둘기한테 새우깡 주던 게 생각나네.
<laughs> 무슨, 무슨 컨셉이야 저거. <laughs> 아, 개웃기네.
슈리마여, 너의 황제가 돌아왔다.
<laughs> 아, 재밌었습니다. 재밌게 해주셨는데 해드려야지. <laughs> 감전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전 감전 좋아하지 않아요. 세게 갈 거면 차라리 콩콩이 가지 감전은 가지 않습니다.
짐이 슈리마의 태양이다. 명령이다! 감히 황제를 거역하려는 게냐?
top은 뭐 알아서 해야죠 뭐.
잊혀진 제국을 다시 세우리라.
진짜 지고 있는 거 아니야?
죽여라! 병사들이 진격하라!
First Blood.
미래는 초월 제국으로 이어질 것이니
이러면 이제 점화딜교 하겠네. 이번 판 한타는 사려줍시다.
모든 희생은 위대하다.
그부가 딜교하고 가가지고
저들을 묻어라!
텔 타고 옵시다.
짐만큼 사막의 마음을 아는 자는 없노라.
뭐야, 이러면 나 쟤도 피 없어서.
정복하라! 명령이다!
아, 아까 Q만 아꼈으면 저거 잡았겠다.
우리의 미래를 확신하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뭐야 이거? 와, 존나 멋있는 거 봤네. 내가 확실히 볼베가 지고 있긴 하네. 일 킬도 따였고 지금도 지금 죽을 위기 서있고 이 라인 못 먹으면 아예 세상 망했는데?
모두가 우리를 주목하고 있다. 저들을 묻어라! 저들이 감히 슈리마를 거역하려 드는가? 병사들 진격하라! 슈리마 없이 미래도 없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처치했습니다.
명령이다! 짐을 따르는 자는 곧 운명을 따르는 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는 바위 위치 보고 확실해서 토스했습니다.
제국은 다시 일어서리. 명령이다! 태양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깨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잊혀진 제국을 다시 세우리라.
학살 중입니다.
저들을 묻어라! 정복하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킬 양보.
다 삐졌다, 야.
병사들 진격하라!
쟤 혼, 혼자 솔킬 따고 삐지는, 삐지는 새끼가 있네, 아직도.
진마 슈리마의 위대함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하.
되살리리라. 충성심 보답받을 것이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이해 안 가는 게 솔킬
저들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따였잖아. 뭐 정글이가 써먹어갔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병사들이여 진격하라! 죽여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솔킬 따이고 무슨 할 말이 저렇게 당당할까?
슈리마에 맞서는 건 운명을 거스르는 짓이다. 명령이다!
진짜, 아유, 역겹다. 진짜 버스도 못하는 새끼들은 진짜.
짐의 시야를 믿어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리의 미래를 확신하라.
토악질이 나온다, 토악질이 나와.
정복하라! 병사들이여 진격하라! 명령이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저들을 묻어라! 모두가
더블 킬.
와우, 바이가 뭐 다 하네?
오히려
진짜 저런 새끼한테 이렇게 달래고 있다, 진짜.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공평하게 나눠 쓰자고. 짐의 제국은 고향의 사랑으로 깃들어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과거의 선이 현재를 만들어
전장의
미래는 그와 제국은 이어질 것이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명령이다!
진짜 우쭈쭈 하면서 하고 있다, 골뱅이 개새끼.
초인류 위대함으로 거듭나게 모두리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
진짜 이렇게 해야 이긴다 진짜.
적을 처치.
<laughs> 다시 생각해보니까 타모 버린 게 맞았던 것 같아. 이 씨알 새끼 이겨가니까. 아, 그래도 귀여운 새끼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귀여운 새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래, 귀여워서 합격.
소환사 한 명의 게임.
<laughs> 야, 진짜 저런 개똥싸개를 진짜 씨, 달래주는 것도 역겹긴 했지만 마지막 멘트가 귀여워서 봐준다. 아, 진짜 현진 자리 됐나봐. 십오 점이 뭐야. 명예 세 개네? <laughs> 사이러. 내가 아지르 사이를 주로 하는데 내가 약점을 알지. 아, 볼베 친추 안 받으려나? 아, 나갔나 보네. 얘도 막겜이었나 보네. 이렇게 구독자 한 명 더 생기나? <laughs> 이렇게 징징이를 하나 <laughs> 사람 만들어 줬나? 얘도 골드 일이네? 야, 골드 일이면 플레갈레가 왜 그렇게 징징했어? 그냥 열심히 하지. 골 이제 플레갈레가 왜 징징했니?
음, 채팅이 귀여워서 <laughs> 이거 메모 추가했다. 귀여운 볼베. <laughs> 귀여운, 귀여운 볼베. 됐다.